할렐루야. <clears throat> 이제 2023년 세이레 특별새벽 집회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0장 부르시겠습니다. 420장 찬송가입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미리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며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clears throat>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까지 말씀. 예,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오늘부터 여러분 기도하면서 열심히 참여해서 꼭 20일까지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예, 세일의 동안에 혹시나 또 차량이 미치지 않은 곳에 누가 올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또 차량이 갈 수 있도록 서로가 협력하고 해서 많이 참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clears throat> 오늘부터 마태복음에 나타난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제자들에게, 사람들에게 가르치신 내용, 주님이 가르쳐 주신 내용을 뽑아서 우리가 아, 우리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가르쳤구나, 이렇게 하라고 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빛이요 소금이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또 빛이 되라, 소금이 되라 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여러분, 빛이다라고 할 때는 가장 먼저 그 떠오르는 역할이 빛이라고 할 때 다가오는 개념이 뭐겠습니까? 만약에 열이라고 했다면은, 불이라고 했다면은 뜨거운 거, 아니면은 불을 지르는 것, 태우는 것 이런 거겠지만은 빛이라고 할 때는 빛은 뭡니까? 밝히는 거죠. 어둠을 밝히는 겁니다. 빛은 어둠을 밝히는 건데 이 어둠이라고 할 때 우리는 다양한 개념으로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실질적인 환경에, 구체적인 환경의 어둠을 밝히는 것부터 시작해서 사람의 심령의 어둠을 밝히는 것까지, 또 사람과의 사람과 관계의 어둠까지 밝히는 것, 여러 가지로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회적인 어둠이라고 할 때는 뭡니까? 부정, 불의, 죄, 잘못된 구조와 사회 악습, 잘못된 법, 이런 것들이 다 어둠이죠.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편치 않고, 그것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이 우울하고 뭔가 억압당하고 눌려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으로 사는 것이 바로 사회적인 병폐가 주는 어둠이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 또 관계가 주는 어둠은 뭡니까? 인간관계가 주는 어둠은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이 불편한 걸 말하는 거죠. 보긴 봐야 되겠는데 안 볼 수는 없고, 보자니 껄끄럼하고 불편해. 그래서 마음 편치 않아. 저 사람만 만나면은 기분 좋다가도 우울해져. 기분 좋다가도 저 사람만 만나는 공간에 있으면은 뭔가 기분이 안 좋거나 다운되거나 우울하거나 어두워지는 거죠. 그런 인간 관계에서 생기는 어둠을 빛이 몰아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 한 개인에게 심적인 어둠이 있습니다. 자라오는 환경 속에서 자기도 모르게 입은 상처와 환경이 주는 그 사람의 심적인 병리 현상은 열등감을 갖게 하고 자신감 없어서 용기가 사라지고 남들 앞에서 큰 소리 할 줄 모르고 남이 고함치면은 그냥 내가 크게 뭔가 잘못된 줄 알고 부끄러워서 고개 숙이고, 남에게 정당한 할 말도 할 줄 모르고, 그러면서 늘 그늘 속에서 자신감 없는, 자존감 잃어버린 그런 삶을 살아가는 어둠이 있는 거죠. 또 어릴 때부터 가정에서 아니면 주변에서 너는 모자라, 너는 참 필요 없어, 너는 쓸데가 없어, 너는 부족해, 그런 소리만 듣고 오다 보니 아무리 밝게 살아가려고 해도 그런 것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자신감이 없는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야, 왜 못해 하면 되는데 아, 나는 못해. 그런 어둠들이 속에 자리 잡고 있다라는 거죠. 또 중요한 거는 마귀가 그 사람을 붙잡고 있어서 뭔가 영혼이 밝지 못해서 늘 이상한 행동을 하고 이상한 마음을 품게 되는, 심하면 미쳐가 나가는 것이 바로 영적인 어둠이죠. 또 지나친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그 죄책감 때문에 용기 있게 뭔가를 해내지 못하는 그런 어둠이 자리 잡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 애매한 것은 조상 때부터 흘러오는 가정의 어두운 저주의 그림자가 그 사람에게도 있어서 그 사람 하는 것마다 뭔가 안 되게 만들고 참 사람과의 모든 관계에서 늘 앞장설 줄 모르고 얼마든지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다 보면은 또 이렇게 안 되고 저렇게 안 되고 방해가 생기고 그런 저주가 주는 어둠이 그 사람 심령에 자리 잡고 있을 수가 있는 것. 이런 어둠을 밝게 해결하고 치유하는 것이 바로 빛이 하는 역할이라 할 수가 있죠. 또 가정에도 가장 중요한 원인이 부모에게 있습니다. 부모가 자라면서 받은 그 상처 그늘이 가정의 자녀를 통해서 그대로 발산됨으로써 또 가정에 그런 어둠의 그림자가 있는 거죠. 그런 가정의 어둠의 그림자도 밝게 하기 위해서 빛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러한 모든 사회적인 어둠, 인간관계의 어둠, 한 사람의 영혼에 드리워진 심적인 어둠, 그리고 가정에 흐르는 저주가 주는 어둠, 이 모든 어둠을 해결해 주시려고 주님은 빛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빛으로 오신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빛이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고 봤더니 우리가 원래 마귀 자식이 아니었어요. 원래 우리 어둠의 자식이 아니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였던 겁니다. 그런데 살다 보니 조상 때부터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둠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 되어버린 것. 이런 어둠을 밝히는 빛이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하시는 빛은 바로 그 빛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그 다음 소금이다라는 게 뭐겠습니까? 소금은 오늘 말씀 보면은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쓸데가 없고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니라. 소금은 맛을 내는 거다라는 거죠. 사실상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기에 소금의 역할은 크게 두 가지죠. 하나는 부패를 막는 거고 하나는 맛을 내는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예수님이 맛을 잃어버리면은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물론 짠맛이란 것 속에는 다 개념이 포함되어 있겠지만은 오늘 맛이란 개념으로 볼 때 소금의 맛은 맛나게 만들어서 기분 좋게 잘 먹을 수 있게 하는 거죠. 예. 참 사람의 맛은 굉장히 민감합니다. 우리 집의 식구들도요, 맛이 다 달라요. 굳이 선후를 매기자면은요, 제가 제일 싱겁게 먹습니다. 예. 그 다음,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싱겁게 먹고, 그 다음 우리 아들이 제일 짜게 먹나 그렇고요. 그 다음 딸은 저하고 비슷한 맛을 가졌는데 딸도 제가 조금 틀려요. 또 집사람도 또 저하고 또 틀려요. 그래서 가끔 집사람이 불평하는 경우를 제가 들었습니다. 요리를 하자니 남편 입에 맞추니까 싱겁다 그러고 아들 입에 맞추니까 남편이 짜다 그러고, 아들은 싱겁다 그러는데 남편은 괜찮다 그러고, 아들이 괜찮다 그러는 남편 먹으면 짜다 그러고. <clears throat> 참 맛은 굉장히 민감하죠. 하지만은 소금으로 맛을 잘 해놓으면은 진짜 맛있잖아요. 예. 맛이 왜 이래 했을 때에 웬만하면은 소금 간을 잘하면은 괜찮은 겁니다. 그렇죠. 예. 따라서 음식이든 무엇이든 관계든 사람이든 가정이든 직장이든, 소금 역할을 잘하는 사람이 있을 때에 분위기가 좋아지는 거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가장 저변에 깔려있는 것이 긍정적인 마인드요, 항상 기뻐하는 거요, 항상 감사하는 겁니다. 신앙생활 오래 했는데도 기뻐하는 마음이 없고 감사하는 마음이 없고 긍정적인 마인드가 없다면 회개하시고 기도하면서 그걸 갖춰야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항상 좋아, 기뻐, 늘 입에서 감사가 나와, 불평 원망하지 않아, 언제나 기분 좋은 사람들이야. 말도 기분 나쁜 말을 안 해. 그런 사람들이 맛있는 사람들인 겁니다. 그분들이 가는 곳마다 환경이 분위기가 좋은 거죠. 진짜 그분들이 피스메이커가 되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이 사회생활과 인간관계에 맛이 없어. 귀찮아. 사람이 재미도 없고. 여러분, 그건 좋은 게 아닙니다. 아니, 뭐 맛이 중요하다고 그냥 생긴 대로 살고 된 대로 그냥 살면 되지. 자기 맛에 살면 되지 뭘 그 남까지 신경 쓰고. 아니에요. 그건 정말 모르는 소리예요. 여러분, 복음서 4개 다 읽어보세요. 우리 주님의 가르침의 초점이 내가 아니에요. 남이요, 남. 우리는 남을 위해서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내가 나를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남을 위해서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남이 있기 때문에 내가 양심을 지켜야 되고, 남이 있기 때문에 내가 말씀을 지켜야 되고, 남이 있기 때문에 내가 섬기고 사랑해야 되고, 남이 있기 때문에 내가 희생해야 되고, 남이 있기 때문에 내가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런 기본 마인드를 가지고 분위기를 항상 좋게 하는 사람. 분위기를 좋게 한다, 만나게 한다 라고 할 때에 여러분, 우울한 분위기를 기분 좋게 만들어가고, 절망이나 낙심 가운데 있는 분위기를 소망과 생기가 넘치게 만들어가고, 자신감을 잃어버린 사람에게 별것 아닌데 뭘 그래 고민하고 그러냐고. 하다 보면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도 있는 거지. 안 되면 안 될 때구나 생각하고, 하다 보면 또 되니까 될 때가 있구나 생각하고 그냥 살면 되지. 열심히 믿음으로 살면 되지. 여러분, 너무 완벽하게 살려고 하면 안 됩니다.
다 그렇게 둥글둥글 재밌게 맛있게 살아야 되는 거죠. 아마 이 가운데 재미없다 맛없다 그러면은 공감하는 여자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재미없는 남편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도 회개해야 돼요. 재미없는 남편이라고 딱지가 붙어가지고. 여러분, 노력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항상 우리는 빛이요 소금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이 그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예. 너희는 존귀한 사람이야. 빛이고 뭐고 네 자신만 잘 살아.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사람들에게 빛이 되라. 사람들에게 소금이 되라. 이게 우리 주님께서 높은 산에 앉으셔서 많은 무리들 향해서 작심하고 가르친 첫 번째 말씀입니다. 예. 팔복, 그전에 팔복은 사람이 이런 사람은 이렇게 된다, 이런 사람은 이런 복을 받는다라는 말씀이지만 오늘 첫 번째 너희는 빛이다, 너희는 소금이다. 이 말씀을 여러분 잘 새겨서 내가 그런 에너지를, 빛과 소금의 에너지를 발산하려면은 그냥 안 되죠. 그런 에너지를 발산할 만한 능력이, 에너지가 내게 있어야 합니다. 그 에너지가 뭡니까? 그 에너지가 내 속에 있어야 돼요. 그 에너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내가 빛이라 그랬습니다. 주님이 가는 곳에는 다 기쁨이요, 환호요, 소망이요, 용기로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을 진정 맞이하고 사랑하고 주인으로 모셔서 주님의 힘으로 에너지를 삼아 열심히 우리가 빛이 되고 소금이 되면은 우리는 누가 봐도 주님의 제자요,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주님의 에너지를 간직하시고 언제나 예수 에너지를 발산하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20일까지 저희들의 세일의 새벽 기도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2023년 올 한 해 우리가 작정하여 새벽에 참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려 제단 쌓음으로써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예배가 제사장이 매일 아침에 드리는 상번제가 되게 도와주시고 솔로몬의 1000번제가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고 주님이 찾아와 은혜 주시고 응답 주는 놀라운 축복의 사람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 가운데 우리가 자신을 돌아보며 주님의 가르침을 새겨서 말씀대로 실천하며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또 열심히 기도하는 모든 기도 하나님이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이루어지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축복의 응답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성령의 깨우치심과 인도하심이 말씀 듣고 돌아가는 모든 심령들 머리 위에, 또 귀한 예물 하나님께 드려 감사 표현하는 주의 귀한 모든 백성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생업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